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인사할까요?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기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예배가 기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아, 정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완연한 봄입니다. 우리 양재천을 쭉 걸어가다 보면 정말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혹시 보셨나요? 한 번쯤 보셨죠? 어, 이 동네 사시는 분들은 참 복받은 겁니다. 아닌가요? 예, 제가 이 동네에 이사 오고 역삼동 살 때만 해도 여러분 시간을 들여서 여기까지 와야 되거든요. 예, 잘 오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런데 지금 제가 살고 있는 곳에는 조금만 나가도 정말 벚꽃이 만개한 걸 볼 수 있어서 참 이것도 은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 오늘까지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따 예배 끝나시고 오후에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아, 찬양하시면서 걸으시면 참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예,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의 생애 네 번째 시간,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여러분, 다른 사람보다 혹시 앞서가기 위해서 노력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예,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기 위해서. 요즘에 오픈런이라는 단어가 유행이죠. 들어보셨습니까? 오픈런. 이거 굉장히 그 신조어인데요. 오픈, 다시 말하면 열단 뜻이죠, 영어로. 그 다음에 런, 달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사실 콩글리시인데 어, 신조어가 만들어진 거죠. 사람들이 매장이 열기만을 기다리면서 그 앞에 장사진을 치고 한없이 줄 서 있는 모습, 이 모습을 보통 오픈런이라고 하죠. 아, 고가의 매, 상품을 파는 매장에서 신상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그 신상을 팔기 위해, 사기 위해서 오픈런을 합니다. 또 사람들은 세일 기간에 누구보다 값싸게 물건을 사기 위해서 이 오픈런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자기가 거기 갈 수 없으니까 알바를 대신 써서 고용해서 그 줄을 서기도 한답니다. 본인이 가든 뭐 대리자가 가든 간에 어떻게든 가장 앞자리에 가서 물건을 쓰, 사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게 되는 것이죠. 오늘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누구보다도 가장 앞자리에 그 길을 가고 계신 한 분이 등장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본문 이십팔 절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무리보다, 어떤 제자보다 앞서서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지금 길을 재촉하고 계신다. 가장 앞장서 걸어가고 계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가 어디였습니까? 갈릴리였죠. 갈릴리. 갈릴리에서 공생애를 시작하셨고, 갈릴리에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고, 갈릴리에서 수많은 이적을 행하셔서 사람들을 구원하셨어요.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을 때 그곳이 갈릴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갈릴리가 아니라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계십니까? 예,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지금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것도 가장 선두에서, 가장 앞장서셔서. 여러분, 예루살렘을 향하는 길은 누가 초청한 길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 길은 여러분 환영받는 길이 사실 아니었어요. 누가 초대한 것도 아니었고 그 길에 예수님께서 초청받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오늘 가장 앞장서셔서 예루살렘을 향한 그 길을 지금 걸어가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예루살렘은 사실 예수님을 반대하고 있던 자들의 본거지였습니다. 때문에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적들과, 그것도 강력한 적들과 심각한 충돌을 전제하고 있는 그런 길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그 길을 맨손으로 가고 계십니다. 주위에 훈련된 군인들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호위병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인해 전술로 밀어붙일 만한 수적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도 아니죠. 따라서 사실 지금 예수님께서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 한마디로 죽으러 가는 길입니다. 죽으러 가는 길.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 길을 가고 가시는데 이 길이 지금 어떤 길이냐면 예루살렘을 향하여 당신께서 죽으러 가는 길이 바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었다는 사실이죠. 자신이 죽으러 가는 것을 알면서 그 성에 가면 온갖 고난과 온갖 멸시와 온갖 수치를 당할 것을 다 아시면서 결국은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다 아시면서 어떻게 예수님은 가장 앞장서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길의 진짜 목적지는 사실 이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길을 걸어가신 진짜 목적지는 이 땅에 있는 그 성, 돌로 만들어진 그 성이 아니라 예수님이 진짜 가고 싶었던 성은 어느 예루살렘이냐면 바로 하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하늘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진짜 예루살렘, 하늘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지금 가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땅 예루살렘에는 고난과 수모와 죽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고난과 죽음 뒤에 영광스러운 부활과 승천이 있음을 또한 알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죠. 때문에 오늘 말씀처럼 가장 앞자리에서 예수님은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바라보시면서 고난만 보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한 영광과 기쁨도 함께 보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당할 그 부끄러움을 어떻게 하지 않으셨다? 개의치 않으셨다. 신경 쓰지 않으셨다. 결국 예수님은 승리하셨고 그가 정말 진짜 가고, 가고 싶으셨던 하늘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셔서 결국 어디에 앉으셨다? 예수님 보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 우리는 종려주일을 보내고 있죠. 종려주일을 기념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앞장서셔서, 누구보다 앞장서셔서 고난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이 땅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셨고, 그 길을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하늘 예루살렘을 향하여 먼저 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이 두 예루살렘을 향하여 살 것을, 걸어갈 것을 요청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주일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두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이죠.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고난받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야 하고, 궁극적으로는 주님께서 먼저 들어가신 그 천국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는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어떤 주일이다? 종려주일입니다. 사실 여러분, 이 두 개의 예루살렘은요, 다른 길 같지만 사실은 한 길이에요. 한 길입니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처럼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의를 위해 고난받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만이, 다시 말하면 이 땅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자만이 어디를 갈 수 있다? 천국 예루살렘을 향하여 갈 수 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명백하게 보여주고 계세요. 오늘 예수님께서 두 개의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걸어가고 계신데, 우리도 그렇게 요청하고 계신데 그 두 길은 사실은 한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후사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무엇도 받아야 한다? 고난도 받아야 한다.
말씀 읽어볼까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그 이 땅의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갔듯이 우리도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이 땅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그 고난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자만이 오늘 우리가 얘기하고 함께 읽었던 진정한 영광, 참된 영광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참 영광의 자리, 그 하늘의 예루살렘, 그 자리에 비로소 앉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은 그 길을 앞장서 걸어가십니다. 가장 앞에서, 누구보다 가장 앞에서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이 땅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렇게 걸어가시다가 베다니라는 곳, 벳바게 밑 베다니, 이곳은 예루살렘과 가까운 곳에 있었거든요. 불과 삼 킬로미터 되지 않은 그곳에 다다랐을 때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죠. 그리고 뭘 끌고 와라? 예, 나귀 새끼 한 마리를 끌고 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나귀가 어디에 있고 그 나귀가 아무도 타지 않는 나귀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귀 푸는 곳을 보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라는 그 답변까지 제자들에게 다 알려주시죠. 제자들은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귀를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 위에 자기의 모든 겉옷을 다 펴서 안장으로 삼고 그 위에 예수님을 태우고 자신들의 옷을 길가에 펴가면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도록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메시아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죠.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이 말씀을 이루고자 일부러 예수님께서 아무도 타지 않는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말씀하세요. 친히 그 나귀 새끼를 준비하시죠. 예수님께서 당시 세상 왕이 그렇게 했듯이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고 개선할 때에 위험이 가득한 군마를 타고 칼을 들고 입성하지 않으셨습니다. 일부러 뭘 타시죠? 나귀를 타심으로 뭘 보여주십니까? 자신은 세상 왕처럼 무력으로 세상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으로? 겸손과 화평을 통해서 이 땅을 다스리는 겸손의 왕, 평화의 왕임을 나귀 새끼를 타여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실 때 많은 무리가 기뻐합니다. 환영합니다. 환호성을 지릅니다. 얼마나 그 찬송과 환영이 대단했던지 병행구절이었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온 성이 다 소동하였다. 온 성이 다 소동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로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이 정도로 환대받은 적은 사실 없었습니다. 얼마나 온 성의 사람들이 열광적이었는지, 얼마나 그를 환호했는지, 심지어 예수님을 시기했던 바리새인들이 말하기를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라고 말할 정도로 온 성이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환대하고 찬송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환대와 환송 속에서, 그 엄청난 소동 속에서 벳바게와 베다니를 거쳐서 이제 그 모든 입성 행렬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그 성이 이제 보이기 시작할 때 갑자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직도 그 환영의 소리가 가득한데 그 예수님을 향한 그 환송의 소리가, 찬양의 소리가 성 앞에 가득한데 예수님은 갑자기 그 길을 멈추시고 뭐하고 계셔요? 우는 거예요. 그냥 우세요. 그 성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갑자기 우세요. 여전히 환영 인파 속에서 엄청난 소동이 있는데 그 속에 갑자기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시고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는 것입니다. 사십일 절 읽어볼까요? 시작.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성을 보시고 우시며. 여기서 이 우시며란 단어가 헬라어로 에클라우센이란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말에도 운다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죠. 흐느껴 울다, 기뻐 울다, 아니면 그냥 눈물을 주르륵 흘리다 등등 다양한 표현들이 있죠. 헬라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에클라우센 단어는 그냥 눈물을 찔끔 흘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는 것이냐면 소리내어 엉엉 울다. 소리내어 엉엉 울다. 여러분, 살면서 소리내어서 엉엉 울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있으세요? 예, 어떤 경우인지 참 궁금하군요, 여러분.
제가 장례를 하다 보면요, 어떤 장례 빈소를 보면 부모들이 펑펑 우는 경우가 있어요. 소리 높이 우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자식이 먼저 죽었을 때, 그때 자, 부모들이 그냥 펑펑 울어요. 삼 일 내내 웁니다. 소리 높이 웁니다. 그거예요, 여러분. 에클라우세는 그냥 우는 게 아니라 너무나 통곡스럽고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소리내어 엉엉 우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로부터 경배와 찬송을 받으시고 온화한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성 가까이 와서 그 성을 보시자마자 갑자기 소리내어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찬물을 끼얹듯이. 지금 예수님 중에 찬양이 끊이지 않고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 울기 시작하시자 그 찬양 소리가 그치기 시작했고 제자들과 따르는 모든 백성들이 서로 보면서 의아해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모로 보나 오늘은 기쁜 날이 아닙니까? 함께 기뻐하고 웃어야 할 시간인데 결코 흐느껴 울 시간이 아닌데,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이목은 신경 쓰지 않으시고 흐른 눈물을 감추지 않고 목 놓아 엉엉 우셨습니다. 엉엉. 그럼 예수님께서 왜 우셨을까요? 당할 고통이 두려워서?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한 번도 이렇게 소리내 운 적이 한 번도 없으셨어요. 예수님은 결단코 약한 분이 아니셨죠. 오히려 그는 강철 같은 분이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그가 금식하신 이후에 마귀에게 시험 받을 때도 그런 약한 분이 아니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대적자들에게 공격받으실 때도 그는 낙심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에게 팔려 체포당할 때에도 그 배신 때문에 예수님 상심하지 않으셨어요. 간악한 그 로마 병정에게 손발이 다 묶여서 십자가의 고통을 당할 때도 그는 눈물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그토록 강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그 성을 바라보시면서 찢어지는 고통과 슬픔 속에서 엉엉 우십니다. 울음을 터뜨리세요. 예수님께서 성 가까이 오셔서 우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는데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무엇입니까? 왜 그분이 대성통곡해야 했는가, 그 이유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통곡하신 이유를 그 성을 보셔서 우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성을 보셔서. 그분이 우신 이유가 뭐라고요? 그 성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왜? 그 성이 지금 심각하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훼손되었습니까? 아니죠. 지금 현재 이 예루살렘 성은 적어도 외관상으로 목 놓아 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수많은 세월 동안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성은 견고하게 서 있었고 성문으로는 전처럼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왕래하고 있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은 이 성이야말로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을 받은 특별한 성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외관상으로 어제와 다를 거 없는 편안한 성이었고 수도였고, 표면적으로 이 백성들이 자랑하는 유서 깊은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 성을 어떻게 보셨어요? 영적인 통찰과 안목으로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목 놓아 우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목 놓아 엉엉 우셨던 것일까요? 그럼 주님께서 목 놓아 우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비록 이 성이 지금은 어제와 다르기, 다르지 않게 견고하게 서 있지만 이 성, 그 천년 이상의 약속이 깃들어진 이 성이 곧 무너질 심판을 미리 보셨기 때문입니다. 큰 소리로 우시던 우리 예수님께서 그 울음 섞인 음성으로 말씀하시죠. 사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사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너무나 심각하게 하나님을 떠난 나머지 말씀 선포를 통해서 돌이키기에는 너무나 강팍해진 이 도시, 이 성, 사십 년을 앞으로 다가온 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수님께서 미리 바라보시면서 그것이 이미 하나님 아버지의 정해진 뜻이었기 때문에 그 할 수 없는 형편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목 놓아 우시다가 한 말씀이었던 것이죠. 지금 사람들은요, 자신들에게 정치적 해방을 가지고 올 그 예수, 그 청년 예수, 그 청년 예수를 그들의 정치적 왕으로 오해하고 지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샬롬을 상실해버린 이 성의 백성들은 지금 기뻐하고 있지만, 즐거워하고 있지만, 환호하고 있지만 그들은 평화의 일을 알지 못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 성의 이름 뜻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예루살렘. 살렘이란 말이 뭐와 닮아 있죠? 샬롬이란 말과 닮아 있죠. 그렇죠? 예. 예루살렘 뜻이 어떤 성이냐면 평화의 기초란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평화의 성, 평화의 기초, 평화의 성, 이런 뜻입니다. 무려 천 년 이상 하나님의 약속이 깃든 하나님의 도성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이 역사 깊은 성에 다가오고 있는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영적 안목으로 꿰뚫고 계십니다. 우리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 우리 자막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을 받는 날을 알지 못함으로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심판의 예언이 그 뒤로부터 정확하게 사십 년 뒤에 얼마나 무섭게 이 성 가운데 임했는 줄 아십니까? 로마의 군대가 진격하여 이 성을 포위합니다. 때마침 유월절이었죠. 그 성에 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로마의 장군이었던 디도가 이 성을 포위합니다. 성을 포위해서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성에 들어가는 모든 보급로를 다 끊어버립니다. 극심한 기근과 고통이 이 백성 안에, 이 성 안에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주후 칠십 년의 삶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기 시작했어요. 급기야 그들은 살기 위해서 자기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다고 역사가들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후 칠십 년 유월 이십사일 날 그들이 자랑했던 그 안토니 요새가 무너졌고 칠월 육일 날 항상 드리던 그 성전 제사가 멈춰져 버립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성전의 위엄을 상징했던 문이 불타버리죠. 그리고 결국 구월 이십사일 날 전 도시가, 이 성이 로마 장군 디도의 수중에 떨어집니다. 이 날이 멸망의 날이었어요. 멸망의 날. 그들의 점령 가운데 무자비한 약탈이 뒤따릅니다. 무자비한 살육이 이어졌고 거리 곳곳에 부녀자들이 겁탈을 당하고 비명소리가 아비규환으로 들렸습니다. 이 성 가운데 지옥을 방불케 하는 살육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거리마다 유대인들의 피가 넘쳐나고 성전이 이방인들의 그 말발굽에 폐허가 됩니다. 수많은 동족들의 시체가 이 성 안에 즐비하게 됩니다. 남은 자들은 노예로 팔려가고 극심한 고통이 이 성 가운데 임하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이 성이 머지않아 당하게 될 그 비참한 심판의 종말을 그 성을 바라보시면서 미리 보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성들은 지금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어요. 하나님 관계에서 이탈되어 버려 있죠. 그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곧 머지않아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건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을 정치적인 예수, 정치적 왕으로 오해하고 지금 그 모든 것들을 알지 못하고 자기만의 기쁨에 도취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성경은 이처럼 이 백성, 이 성이 소경이 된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사십이 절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지금 네 눈에 숨기워져 있다. 네가 지금 못하고 보지 못하고 있다. 이런 뜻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진 사람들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무지입니다. 무지. 알지 못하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에게 특징이 무엇이냐면 아무리 하나님께서 진리를 보여주시고 말씀하셔도 어떻게 한다? 깨닫지 못하는 거죠. 영적인 무지. 아무리 하나님께서 그 능한 손을 펴셔, 펴셔서 역사를 이끌어 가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보여주셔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자들은 뭐한다? 알지 못한다. 무지. 왜요, 여러분? 죄가 그들의 눈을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알지 못해요. 여전히 그들은 여러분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무엇을 먹을지, 어떻게 즐길지, 어떻게 살아갈지만 더 집중하고 살아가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셔도 무지합니다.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이죠. 오늘 이 백성이 딱 그래요, 여러분. 표면적으로는 그들이 호산나를 외치고 즐거워하고 기뻐하지만 예수님 지금 울고 계셔요. 그게 그들의 영적인 실체였습니다. 근데 그들은 그걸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종려주일은요, 겉보기에는 즐거워 보이는 날이고 기쁜 날처럼 보이지만 사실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통곡하신 날이에요. 예수님이 우신 날. 왜 울으셨을까요, 여러분? 나라와 민족의 암담한 현실을 보며 주님이 통곡했던 날입니다. 그게 어떤 날이라고요? 종려주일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이 통곡이 우리에게 준 영적 교훈이 뭘까요? 우리는 이 종려주일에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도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예수님과 똑같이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울 것을 요구하신다는 것이죠. 이 시대를 바라보며 울어라. 주님이 패역한 시대를 향해 우셨던 것처럼 그 고난의 예루살렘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 천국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 우리에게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그 민족을 바라보면서, 너의 자녀를 바라보면서 울라고 말씀하시는 주일이 어떤 주일이라고요? 종려주일이에요. 종려주일. 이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하여 우리가 얼마나 울고 있습니까? 그들이 맞게 될 비극적인 운명들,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들, 그것을 얼마나 아까워 안타까워하며 우리가 울고 있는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의 자녀 가운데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다면 지금 그들의 인생이 아무리 잘 되고 있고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하고 있고 돈을 아무리 많이 벌고 있어도 그들의 결론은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울고 있지 못하고 있죠.
세상으로 조금 성공했다고 해서 기뻐하고, 남들보다 조금 더 잘 산다고 해서 기뻐하고, 그것은 여러분 예수님의 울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불의와 죄악을 먹고 마시면서 장차 자신에게 당할 불과 같은 심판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종려주일은 예수님이 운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위해서 뭐 해야 한다? 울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는 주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셨듯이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이웃이, 우리 친척이, 내가 사랑하는 지인들이 그렇게 멸망의 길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울어라, 통곡하라. 오늘 예수님께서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까? 그 우는 마음으로 걸어가셨어요. 너무나 안타까워서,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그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심판을 향해 걸어가는 자들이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 가운데 있죠. 그들을 위해서 통곡하기를 원합니다. 잃어버린 눈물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눈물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십자가를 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주 앞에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십자가의 길도 우리가 걸어갈 길임을 알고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